안녕하세요. 진터보 유사장입니다. 오늘도 전남 광양으로 택배를 보내기 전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. 일단 저희한테 어떻게 보면 처음 오는 차량이죠. 트래버스 차량에 택배 보낼 예정입니다. 그리고 지금 뭐 하나 자랑을 좀 하려고 이렇게 엔진룸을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뭐냐면 잠깐만요. 요겁니다. 요 인테이크 호스를 실리콘으로 된 거를 요거를 요번에 받아서 설치를 해봤는데, 일단은 인테이크라는 게, 잠시만요. 일단은 인테이크라는 게 뭐라 그래야 되지? 왜 그런 말들 하잖아요. Response, 뭐 응답성 그런 거 얘기를 하고 하는데, 요런 거를 설치함으로 인해서 그런 게 좀 개선된다. 요런 거를 많이 말씀들을 하시는데, 저희 진터보 장착하신 차들은 아마 이 응답성은 훨씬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, 그래도 요런 게 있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잠깐 설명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. 항상 노력하는 진터보 유사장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